우리 멋있는 청년들께서 무대 위에 올라오고 계신데 거기 계단 조심하세요. 자, 원을 중시다. 자, 준비되셨으면 포즈 가시죠. 자, 이어서 가운데 카메라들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서 멋진 포즈, 예쁜 표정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2018년 돌이켜봤을 때 어떠세요? 몬스타엑스의 기억 속에 2018년.
2018년은 열심히 바쁘게 지내기도 했는데 정말 여러 가지 이룬 것들도 많은 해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참 좋은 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월드 투어는 저희가 또 이제 팬분들도 1년에 한 번씩밖에 못 봐서 또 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주셨는데 가서 또 팬분들 보고 와서 너무나 또 기분이 좋았고 또 월드 투어 말고도 저희가 또 Jingle Ball 투어라고 미국에서 또 12만 관객 앞에서 또 공연을 했는데요.
네.
그분들은 이제 팬분들이 아니라서 저희가 또 K-팝 알리는 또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일단 어제 저희가 팬미팅을 했는데 어제 팬미팅에 버금갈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무대를 많이 준비를 했어요.
예?
네.
지금 팬들한테 선물을 이틀 연속 주신다는 얘기신 거죠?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스페셜 스테이지도 있고요. 본 무대도 굉장히 다양하고 또 굉장히 뭐랄까요? 파워풀한 뭔가 되게 볼 것이 많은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몬스타엑스 아이엠입니다. 2019년 황금돼지의 해가 왔는데요. 황금돼지처럼 모두 풍요롭고 풍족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몬스타엑스로 2019년이 가득가득 뭔가 풍요롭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심호흡을 하셨어요, 지금. 자, 갑니다. 제가 카운팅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른쪽 아까 가운데 보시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코믹한 포즈 보여주셨지만.